잡았어요.
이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선상 해돋이와 선상 낚시를 즐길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 시즌에 무늬오징어라든가 물가자미 다양한 어종들이 나오는 시기여서 참가자들의 니즈를 파악한 후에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가자미 잡으러 왔는데요. 열심히 많이 잡아보겠습니다.
한달살러 앱을 통해서 알게 됐고요. 얼마 전부터 가족 단위 캠핑을 시작했는데 네, 좋은 기회라 생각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낚싯배는 처음인데 갯지렁이 이 미끼를 끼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재미났고요. 이만큼 잡았습니다.
방파제 낚시는 해봤고 이제 배 낚시는 처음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배 타고 밖에 멀리 나가서 낚시하는 게 방파제 낚시보다는 밑걸림이나 이런 부분이 좀 더 수월하고 아이들하고 함께 할 수 있었던 점이 좀 즐거웠던 것 같아요. 저도 대전에서 이쪽까지 온 건 처음인데 앞으로 영덕을 자주 이제 오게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날 달빛 트레킹을 하려고 하는데 짧은 거리는 아니겠지만 애들하고 일단 오늘 완주하는 게 목, 목표이고요. 되게 일단 기대가 됩니다. 자, 다 같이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날씨도 시원하고 다 같이 걸어서 너무 좋아요.
트레킹을 하면서 예쁜 길을 걸으면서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어서 정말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영덕에서 하는 어, 프로그램에 자주 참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영덕에 처음 왔는데 사실 처음에 올 때 기대를 그렇게 안 했는데 와서 보니까 바다도 그렇고 자연 풍광도 그렇고 먹거리도 그렇고 아주 흡족하게 만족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게 좋은생활!